여러분, 따뜻한 봄이 다가오면서 피부관리, 윤곽 개선, 다이어트 준비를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포에버 의원이 준비했습니다. 3, 4월 시즌별 맞춤 시술 베스트 5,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게요. 1번 봄맞이 기미 잡티 올 클리어 패키지. 봄 햇살이 따뜻해지는 건 좋지만 강해지는 자외선으로 인해 기미와 잡티가 더 도드라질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것이 바로 기미, 잡티 올 클리어 시술입니다. 레이저 토닝, 엑셀V, 제네시스, CO2 점빼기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기본 기미 잡티 관리 비용은 10회 기준 약 3, 40만원대로부터 구성에 따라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색소 치료에 효과적인 레이저 조합과 피부톤을 균일하게 밝히는 미백 효과로 부담 없이 받을 수 있는 안전한 시술입니다. 2. 봄철 미세먼지 모공 진정 관리. 봄철 미세먼지, 황사, 큰 일교차로 인해 피부가 민감해지고 모공이 넓어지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래서 추천드리는 케어는 미세먼지 모공 진정 관리입니다. 아쿠아필, 피코프락셀, 포텐자, 진정팩 또는 크라이오셀 구성을 추천드리고 포텐자 시술 포함 약 2, 30만원대부터 구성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모공 속 노폐물과 피지를 제거하면서 넓어진 모공을 줄여주면서 피부 재생 및 탄력 개선과 미세먼지와 외부 자극으로 인한 트러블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3. 신학기 맞이 다이어트 간편주사. 새학기 시작과 함께 체형관리를 포기할 수 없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간편한 다이어트 주사 시술, 걸그룹 주사, 지방분해 주사, 고주파 관리 구성을 추천드리고요. 가격대는 주사 시술 기준 약 10만원대로 시술 구성에 따라 금액은 달라집니다. 시간 부담 없이 간편하게 시술이 가능하고 지방분해와 셀룰라이트 개선 효과, 신체 컨디션에 맞춘 체형 관리가 가능합니다. 여름 준비 미리 시작해야 하는 거 아시죠? 4. 보톡스, 필러, 윤곽. 봄철 야외 활동이 많아지면서 사진 많이 찍으시잖아요. 얼굴 라인을 간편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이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소개해드릴 시술은 보톡스, 필러 윤곽 관리입니다. 국산 보톡스 두 부위, 스킨보톡스, 입술 필러로 구성되어 있고 국산 보톡스를 기준으로 5에서 10만원대입니다. 간단한 시술로 얼굴 라인 정리와 입술 볼륨, 턱선 보정으로 자연스러운 인상 개선이 가능합니다. 부담 없는 가격으로 윤곽 관리 받으세요. 5번 온다리프팅. 피부 탄력 관리 부담 없이 받고 싶다면 바로 온다리프팅을 추천드립니다. 온다리프팅을 필두로 쿨페이즈나 피팅 레이저 등의 저통증 리프팅 시술들이 있죠. 지방층을 녹이면서 피부와 윤곽 라인이 정리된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면서 통증에 대한 걱정 없이 따뜻한 느낌 정도로 누구나 편하게 시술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얼굴 전체 6만 줄 기준 40에서 50만원대로 통증 걱정 없이 자연스럽게 피부 탄력을 개선하는 리프팅 효과를 경험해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포에버 의원의 3, 4월 추천 시술 어떠셨나요? 다운타임이 없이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한 편안한 시술들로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피부 고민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맞춤 케어, 지금이 딱 시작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의 봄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포에버 의원에서 지금 바로 상담해보세요.